우리 주변의 농부님들은 모내기 때문에 바쁘겠지만 우리는 오늘 믿음의 모내기 또 사랑의 모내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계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믿음의 모내기 합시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오늘 본문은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어, 이걸 교회에서 세족식이라고 하죠. 어, 그리고 가끔 티비에도 어, 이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선생님이 제자의 발을 씻어주는 그런 장면들. 우리 교회도 과거에 주일학교 프로그램으로 혹은 수련회 프로그램으로 선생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어, 전도사로 있을 때 주일학교에서 혹은 수련회에서 학생들의 발을 씻어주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았습니다. 또 저 자신이 전도사로 있을 때 담임 목사님께서 갑자기 갑자기 저를 불러서 예배 시간에 발을 씻어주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발 좀 한 번 더 씻고 올 텐데 양말도 빵꾸난 것 아니고 새 거 씻고 올 텐데 그럴 줄 몰랐습니다. 목사님의 손가락이 저의 발가락 사이를 지나갈 때마다 아, 그렇게 건더기가 많이 나올 줄 몰랐습니다. 또 어, 유치원에서 저희 아이가 아마 무슨 숙제를 받아왔는지 오늘 아빠의 발을 꼭 씻어야 되겠다고. 그런데 참 부끄럽기도 하고 이상하더라고요. 아이의 발이 내 발을 씻을 때, 아빠의 발을 씻을 때 뭔가 거칠거칠하고 굳은 살이 박혀있는 저의 발이 부끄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오늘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보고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아멘. 저는 일 절, 이 절 중에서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특히 여기에서는 가룟 유다는 제외하고 나머지 제자들을 사랑하셨다. 이게 아니라 가룟 유다까지 자신을 팔 그 가룟 유다까지 포함해서, 그리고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와닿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곁에 계시는 사람들, 지금 자리에 앉아있는 분 말고 여러분들이 늘 가까이 하고 곁에 하고 있는 분들, 같이 한 이불을 덮는 나의 남편이나 아내, 그리고 늘 가까이 보고 있는 내 아들과 딸, 혹은 직장에서 늘 만나는 나의 직장 동료, 담 너머 늘 하루에 한 번씩 인사하는 우리의 이웃들, 매주 만나는 사람, 매일 만나는 사람, 내 가까이 있는 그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얼마나 잘 알고 계시고 또 그분들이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그분들의 마음 가운데 어떤 아픔들이 계속 쌓여가고 있는지 잘 알고 계십니까? 또 그들을 정말 여러분들 깊이 사랑하고 계십니까? 자주 만나지만, 한 이불을 덮고 살지만, 같은 식탁에서 밥을 먹지만, 아내고 남편이고 내 자식이고 내 가족이지만, 교회에서 만나는 성도들이지만, 이웃에 같이 있는 나의 옆집 가장 가까운 친구지만, 정말 여러분들은 그분들을 얼마나 알고 계시고 얼마나 사랑하고 계십니까? 그분들의 그 마음 가운데 어떤 상처가 있고 어떤 눈물들이 쌓여가고 있는지 정말 잘 알고 계십니까? 그래서 우리의 이 시대는 사랑이 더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많이 사랑하는 것 같은데 그런데 깊이 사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많이 사랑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나 정말 정말 넉넉하게 사랑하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사랑에 목말라 하고 있는 시대가 이 시대가 아닌가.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 이 계명은 그 전에 없다가 갑자기 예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 새 계명, 이전에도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이 계명을 새롭게 해 주심으로 너희들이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그래서 서로 사랑하고 깊이 알고 또 깊이 이해할 때에 그것이 너희들에게 너무너무 좋은 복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진짜 스승이 되시고 교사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사랑이라고 하는 계명을 다시 한번 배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서로 섬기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식사 시간 중에 갑자기 아무런 설명도 없이 윗옷을 벗으시고 또 허리를 묶으시고 대야에 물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밥 먹고 있는 자리에 그 제자들의 발을 씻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밖에서 돌아오면 샌들을 신고 다니는 이 유대인들은 발이 가장 더럽습니다. 먼지가 가장 많이 쌓이는 어, 부위가 바로 이 발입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올 때에 가장 그 집에서 낮은 종이, 신분이 낮은 사람이 그 손님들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그 당시 유대의 풍습이었습니다. 아니면 주인이 씻어주기도 하지만 그런 경우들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식사하시다가 발을 씻어주는 이 분위기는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아서 예수님께서 굉장히 지금 기분이 up 되셔가지고, 야, 오늘 내가 너희들 발 한번 씻어줄게. 아이고, 예수님 왜 이러십니까? 아니, 씻어줄게. 어? 그래요? 한번 씻어보세요. 그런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아니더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 밥 먹는 자리에서 제자들끼리 갈등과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무슨 다툼입니까? 누가 더 높으냐라고 하는 것이죠. 밥 먹을 때 조용히 먹든지, 그리고 아주 분위기 좋게 먹든지 재미있게 먹든지 해야지 싸우면서 지금 밥을 먹고 있습니다. 야, 내가 나이가 더 많아. 야, 예수님께서 나를 더 챙기시는 것 같아. 야, 다음에 좋은 날이 오면 내가 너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갈 거야. 지금 그런 경쟁심을 가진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아무런 설명도 없이, 너희 지금 밥 먹는데 무슨 짓이야? 이 분위기가 뭐야? 뭐 이렇게 말씀도 안 하셨어. 그저 섬김의 본을 아무런 설명도 없이 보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겠는데요. 전라북도 김제에 있는 금산교회입니다. 백 년이 넘은 교회인데요. 이 교회는 금산교회라고 하는 이름보다도 기역자 교회로 더 유명합니다. 교회가 이렇게 기역자로 생겼습니다. 한쪽에는 여자들만 앉고 한쪽에는 남자들만 앉고, 남녀 구분이 엄격했던 시대이기 때문에 남녀가 같이 앉는 것이 불편해서, 그래서 가운데 무슨 커튼을 치든지 그러는 교회들이 있었는데, 이 금산교회는 한쪽 방향은 남자, 한쪽 방향은 여자, 이렇게 앉게 된 교회인데요. 이 교회가 또 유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이자익 목사님과 조덕삼 장로 때문에 그렇습니다. 백 년 훨씬 전에 이 김제 땅에 선교사님이 한 분 오셨습니다. 근데 그 지역에 이 조덕삼이라고 하는 이 분이 지역에서 가장 부자로서 마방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마방은 그냥 오고 가는 사람들 어, 말도 좀 쉬고 그리고 또 사람도 좀 쉬고 하는 우리 교회 앞에 있는 삼거리 옛날 그 그때는 슈퍼라고 했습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laughs> 예, 삼거리 백화점 같은 그런 어, 예, 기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서 상당히 부자로 살고 있는데, 아, 이 조덕삼 씨가 보니까 이 서양인이 이 말을 타고 자기 지역에 왔습니다. 그래서 물어보았죠. 왜 이 먼 나라까지 왔느냐고. 당신 나라 더 잘 살고 어, 이렇게 고생되는데 왜 왔냐고. 그럴 때 이 게이트 선교사님이 하나님께서 우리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나를 이곳에 보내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 그래서 이 조덕삼 씨가 복음이 뭐냐고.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이렇게 복음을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조덕삼 씨가 그러면 우리 사랑채에 교회당을 시작하고 내가 예수님을 믿겠다, 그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근데 그날부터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이 조덕삼 씨 집에 경남 저 남해의 어떤 섬에서 고아로 자라던 이자익이라고 하는 어, 이 조덕삼 씨보다 주인보다 스물한 살 어린 아이가 한 명 왔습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배를 채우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니다가 이 조덕삼 씨 집에 온 것이죠. 그리고 그 집, 어, 그 주인 집에서 마부 겸 머슴 겸 그렇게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주인이 이 조덕삼 씨가 자기가 너도 같이 교회 다니고 예수 믿자. 그래서 주인과 종이 같이 교회를 다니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세례를 받고 이 두 사람이 영수가 되었습니다. 장로님은 아닌데요. 영수라고 하는 그런 직분이 한국 교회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장로를 선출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교회의 모든 성도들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연히 장, 당연히 주인이었던 또 스물한 살이나 나이가 많았던 조덕삼 씨가 영수가 장로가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투표 결과 그 집의 머슴이고 종이었던 이자익 씨가, 이자익 영수가 장로가 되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상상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 조덕삼 영수가 얼굴이 붉어져야 됩니다. 아, 아, 아. 그 다음부터 교회 안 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부터 교회 안 나와야 돼요. 예. 이게 얼마나 자존심 상하는 일입니까? 그 지역 최고의 부자고 교회당을 어디에서 시작했냐면 자기 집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장로로 선출된 이 결과에 모든 교회 성도들이 지금 놀라고 있고 의외의 결과에 지금 도대체 어떻게 될 것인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데 조덕삼 영수가 앞에 나가서 우리 금산교회 성도님들 정말 좋은 결정을 하셨습니다. 우리 이자익 영수는 우리 교회의 장로로서 가장 적합한 인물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이 이자익 장로가 평양 신학교에 신학을 공부할 수 있도록 신학교에 공부를 지원한 분이 바로 이 조덕삼 장로입니다. 그리고 신학교에서 공부를 다 마치고 목사가 되었을 때 자신의 교회로, 금산교회로 목사로 청빙한 일에도 이 조덕삼 장로가 앞장을 섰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섬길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부족하지만 저 같으면 정말 자존심 상하겠습니다. 아까 그 모습 있죠? 아, 얼굴이 붉어지면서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면서 손발에 막 힘이 들어가고 그런 분위기를 저는 아마 만들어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조덕삼 장로님은 그렇게 하지를 않았다는 것이죠. 평생을 어, 이 이자익 목사님의 목회를 도우면서 교회를 아름답게 섬겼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 기독교가 섬김의 종교인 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가끔 가다 보면 교회 이름 가운데 섬기는 교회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교회들이 있습니다. 저는 참 그 교회 이름이 예쁘고 또 마음에 듭니다. 물론 교회 이름은 지역의 이름을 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만은 섬기는 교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섬김의 모습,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섬기시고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과 섬김의 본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칠 절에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낮아졌어, 낮아졌어. 내가 다른 사람을 높여야 된다는 것. 이것이 십자가 정신이고 기독교 정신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남의 발을 먼저 씻어 주십시오. 그 일은 하기를 싫어합니다.
나보다 낮은 사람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주인처럼 너가 내 발을 씻어라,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시라는 것이죠. 너가 오히려 낮아져서 그 사람의 발을 씻어 주어라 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높으니까, 내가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내가 너보다 교회에서 직분을 오래전부터 받았으니까, 그런 말들을 하면서 섬김을 받으려 하지 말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발을 씻겨주신 주신 이후에 십사 절에 나처럼 너희들도 이런 일을 해라. 이것이 옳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그 섬김에 발을 씻어주시는 일들이 옳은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 십사 절에 나와 있는 옳은 일이라고 한 이 말은 본래의 뜻이 빚을 갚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빚을 지고 있으면 상당히 부담스럽죠. 누구에게 돈을 빌렸는데 못 갚았을 때 그 사람 얼굴 보기가 사실은 마음이 부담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빚을 갚으면 그 사람도 좋고 나도 좋은 거예요. 은혜를 갚는다고 하는 것. 바로 그 말이 옳으니라 라고 하는 이 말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우리가 찬송 불렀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어메이징 그레이스. 너무 놀라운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보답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내가 예수님께 교회에 억만금을 낼까요? 그런 것은 거의 불가능하죠. 그렇다고 해서 또 그것이 예수님께 인정을 받을 만한 그런 것도 되지 않습니다. 그저 보답하는 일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낮아지는 것, 섬기는 것, 내가 그 사람보다 더 낮아져서 그분의 발을 씻어주는 것, 이건 내 의지로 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런데 예수님 사랑 생각하면, 그래요 주님, 주님께서 나 같은 자도 용납해 주셨는데 내가 주님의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 사랑의 빚을 갚겠습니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주님의 제자가 되고 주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성질내고 얼굴 붉어지고 내가 너보다 더 높은 자야, 그 식사 자리에서 제자들끼리 다투던 그런 모습들은 누구의 종의 모습이냐? 사탄의 종이 되는, 세상의 종이 되는 그런 모습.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주님께서 옳다고 말씀하신 그 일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참 세상에서 어, 가끔씩 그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픈 일, 아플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기 잘났다고 떠드는 사람들, 자기 잘났다고 고개를 높이 드는 사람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겸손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선생님이 되시고 교사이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것처럼 그분의 사랑을 실천하고 배울 수 있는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따라서 하겠습니다. 서로 용납하라.
서로 용납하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 가시는데 이제 베드로 차례가 되었습니다. 베드로의 발을 씻으려고 하니까 어, 베드로가 예수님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선생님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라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것까지 용납하라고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 발이 더럽고 지저분하고 죄에 속해 있는 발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용납하신 것처럼 우리도 용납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의 발을 열두 명의 발을 다 씻기셨습니다. 수고로운 일일 겁니다. 열한 명 씻기고 마지막 열두 번째 가룟 유다의 발을 예수님께서 패스하셨다. 그런 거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 열두 명의 발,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았던 가룟 유다의 발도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했던 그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의 발도 있습니다. 또 그 발 중에 우리의 발도 내 발도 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다 용납하셨어요. 발을 씻으면서 베드로 발을 씻을 때에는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 하면서 막 세게 하시고, 혹은 가룟 유다의 발을 이렇게 하면서 막 꼬집고 뭐 이렇게 하시거나 그렇게 하시지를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누군가가 실수가 하나 보이면, 빈틈이 하나 보이면 거기에다가 날카롭게 비수를 꼽고 공격하는 우리가 아닙니까? 어떤 사람의 작은 실수를 통해서 나의 이득을 챙기려고 하는 그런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조금 약점을 보이면 거기에 어떤 프레임과 틀을 덮어 씌워가지고 너는 그런 사람이야! 너는 항상 그랬어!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을 완전히 그 틀에 가두어 두고 공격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용납해 주신 것. 가룟 유다까지, 베드로까지, 그리고 나까지 용납해 주신 것을 여러분, 우리가 좀 다른 자들에게 관용과 용납의 마음들, 그 사람을 향하여서 막 죽일 듯이 달려들어서 어떤 틀을 씌워가지고 저는 정치인들, 뭐 여당과 야당이 늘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그렇게 살인적인 공격과 언사를 쓰면서까지 그렇게 상대방을 모욕 주어야 되는가, 이런 생각들도 가끔 해봅니다. 정치인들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용납하고 관용을 베풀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서로 본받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발을 다 씻고 나서 부탁을 하십니다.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우리 예수님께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어, 여러분, 어, 뭐 국민학교라고 해서 뭐 여러분들 이해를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학교에 들어가면 예, 국민학교 아니면 초등학교 때 글씨를 배우면서 이게 정자로 이렇게 띄엄띄엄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연필로 그 줄을 따라서 글자를 쓰죠. 그러면 기역이 되고 니은이 되고 가나다라 철수 영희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본이에요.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이것이 마땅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갑자기 하라고 하시면 우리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먼저 모범을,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군대에서 이제 막 입대한 자가 총을 쏠 수가 없습니다. 사격 자세를 취할 수가 없습니다. 수류탄을 던질 수가 없습니다. 참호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방독면을 어떻게 써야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때 필요한 게 뭘까요? 숙달된 조교입니다. 숙달된 조교. 방독면을 쓰는 것, 총검술, 사격 자세, 수류탄 투척, 이런 모든 것들을 가르쳐주고 일일이 자세를 교정해 줍니다. 그러면 그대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갑자기 우리 보고 섬겨라, 사랑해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그대로 따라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스승의 주일, 교사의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교독문은 어, 교독문 자체에 뭐 스승의 주일이나 교사의 주일에 대한 교독문이 없어서 가정에 대한 그런 교독문을 읽었습니다만, 오늘날 교회의 신앙교육의 위기의 때를 우리가 지나고 있습니다. 지난 십여 년 동안 그리고 최근 코로나 기간 동안 각 교단마다 얼마나 많은 교인들이 또 주일학교가 붕괴되었는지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단은 그렇게 크지 않은 교단인데도 어, 그 숫자가 눈에 보일 정도로 확연히 주일학교가 줄어들었습니다. 감리교라든지 또 통합이나 합동 쪽 교단들을 보면 전체 교인들도 십만 명, 이십만 명이 지금 출석이 안 되고 있고, 또는 주일학교도 십만 명, 팔만 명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물론 학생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도 이유가 되겠습니다만 곳곳에서 교회 교육이 붕괴되고 무너지고 있는 현장을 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들도 한때는 다 학생이었고 교사였지 않습니까? 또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에게, 어린이들에게 어떤 교사가 되고 싶습니까? 여러분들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본을 그대로 실천하시는 선생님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모교회에 가니까 어떤 장로님 한 분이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김 목사, 내가 옛날에 자네를, 김 목사를 가르쳤지. 저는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죄송하지, 죄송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그분이 나를 가르쳤다고 하는데 저는 그분이 내 주일학교 선생님인 것 전혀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제가 기억나고 지금도 존경하고 보고 싶은 선생님은 박종숙 선생님. 그분이 내 앞에서 눈물 흘리고 기도했던 그 선생님은 기억이 납니다. 우리 주일학교 교사 여러분, 우리 학생들에게, 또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과 혹은 믿음의 후배들에게 어떤 분으로 기억되고 싶습니까? 간식 많이 사주는 선생님? 아닙니다. 재밌게 놀아주는 선생님? 아닙니다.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선생님은 내 앞에서 눈물 흘리고 울어주는 선생님, 나를 사랑하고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던 그 선생님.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과 이십일 절 말씀 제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마지막 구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우리가 이 찬양을 먼저 함께 부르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본받고 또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게 해주시고 고백하게 해주십시오. 함께 이 찬양 부르겠습니다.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